참 재미있었단데. 한 시간을 잡아야 되겠죠? 일기니까 매일매일 써야 될 것 같고. 부담되니까 잠깐 자리를 비우겠습니다. 이거 배터리가 없겠네? 생각해보니까. 아이고, 10분 내로 끝내겠습니다. 어제 배터리가 없을 것 같았어. 생각해보니까 7분 내로 끝내야 되네요. 어떻게 해야 되나. 노래 가사를 적을까요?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글씨를 엄청나게 못 써서. 꽃향기 맡으며 잠들고 싶어라. 갑자기 C로 바뀌었습니다. C로. 그거 가사가 생각이 안 나네. 가로수 그늘 아래에 설문이었나?
무조건 참 재미있었단데. 새벽에 일기를 쓰고 있으니까 뭐 내용이 없네요. 10분만 채우고 뭐 첫날부터 20줄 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한 줄만 써야 되겠죠? 글씨 너무 못 썼는데. 나중에 그냥 쉬 써도 되겠다. 안 나온다. 좌우반전이 어떻게. 뭐야. 오, 마이크 음소거도 있네. 하이라이트 저장됐어. 아이고, 광선, 홍조, 팜, 사랑, 발광, 지랄 발광, 석판, 느와르, 새벽, 비누방울, 댄스 파티, 꿈, 화려함, 8mm, 총인가? 다큐멘터리, 세피아, 실버 스크린. 오, 사망했다. 유령, 오, 스케치. 음소거 잠깐 해볼게요.